15번 문제. ここにあるものは 가로 열고 自由に使って構いませんよ. 뭐뭐 て構わない 하면 뭐뭐 해도 상관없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죠. 뭐뭐 해도 상관없다. 여기 있는 물건은 전부 何でも가 되겠죠. 뭐라도, 즉 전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何でも自由に 자유롭게 自由に使って構いませんよ 사용해도 상관없어요. なんだか 하면 왠지라는 뜻이에요. 오늘은 왠지 기분이 우울한데 なんだか今日はなんか気分がよくありません。なんで 왜라는 뜻이죠. なんでなんで行かない 왜 가지 않아? なんで行きませんか?なんとも 뭐라고 なんとも言えないです。言えませんね. 김상, 다나카상을 어떻게 생각해요? 다나카상 친절해요? 아니면 뭐 어떻게 생각해요? 김상에게 있어서 다나카상. 야, なんとも言えませんね. 딱 부러지게 뭐라고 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딱 부러지게 뭐라고 말할 수 없어요 라는 회화에서 사용합니다.